Good D, good D.
저랑 앞에 저 앞에.
와. 야. 스승님.
야.
오늘 약간 스승님 다음 면모를 보여주는.
先生.
잔발 지렸.
어.
아우, 까비.
가드, 가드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잘 봤다. 아우,
나이스.
어, 나이스.
아, 고장났다. 에, 아,
야, 누구 턴오버야?
제가 턴오버. 죄송합니다.
어이.
어, 수비 좋다. 그때 그때. 수비 너무 좋은데 진짜. 까비. 아, 됐다.
와! And one, and one. 리바, 리바!
안 물렸어, 안 물렸어.
노파울, 노파울!
안 물렸어.
오, 얌체슛.
아. 우와. 걸렸다.
아, 준호 나이스.
야.
오.
동준이 나이스.
인정.
한번 혼나주고.
아, 싸야 돼. 아, 들어간 줄.
뭐야, 들어간 거 아니야?
클린인 줄 알았어.
야, 클린인 줄 알았다.
들어간 줄.
나도 클린인 줄 알았어.
<laughs>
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 아, 준호.
와, 와!
개 잘했다, 방금.
와.
역시, 先生, 先生!
야, 태관아. 태관아, 편하게 하겠다. <laughs>
Nice.
어, 됐어, 됐어. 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
그렇지, 그렇지!
이거야! 아우. 아이고.
어.
아, 앞에!
뭐야?
오, 오, 재신이!
야. 누구야, 누구야?
아이 페이크.
최고의 받아.
아이 페이크.
와! 와.
성진. 야, 공을 숨, 숨겨야 돼. <laughs>
쓰리.
쓰리?
네, 쓰리.
까비. 아, 잘 됐다.
아닌 것 같은데.
재호가 물었잖아.
오케이.
훈리, 훈리.
야, 병준아!
망가졌다.
<laughs>
와, 뭐야?
그럼 엄청 크시네.
아.
벽 뒤에, 뒤에.
뺏긴다, 뺏긴다. <laughs>
어, 피나?
저 자르는 수비 하시네.
요.
오!
선호 스타일다. 아우, 나이스.
오!
제가, 야!
제가? 쓰리야? 와. 와, 더 편하게 한다. <laughs> 교체, 교체. 나 내가 할게.
형 뒤에.
형 뛰세요, 형 뛰세요.
죄송합니다. 교체 좀.
와. 어이. 굿배, 굿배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십사 초, 십사 초.
어.
와. 사 점 쇼네, 이거?
일 분 십 초 남았습니다.
어이, 굿패. 어이, 굿파울, 굿파울. 에이.
분리. 와. 어, 급해, 급해. 어, 해줘, 해줘. 까비. 나이스. 뭐야, 이거. <laughs>
소리 농구하는데?
개지렸는데요? 나이스.